이, 이 손실이 확대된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그 손절이 중요하고 주식 투자에 있어서 현금 확보가 중요하고, 우리나라 주식 투자가 되게 어렵거든요. 그 가장 커다란 이유는 뭐냐면 성장성, 지디피 성장률이 정체돼 있어서 그래요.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나라 지디피 성장률이 오 퍼센트 이상일 때, 그럴 때는 십 년 전, 이십 년 전에는 성장 가능한 기업들이 상당히 많았어요. 그러니까 고도 성장기 때는 더 투자하기가 아주 쉬웠었고, 그런데 지금 이제 성장률이 올해 같은 경우도 뭐 한국은행에서는 이 점 이 퍼센트, 이 점 삼 퍼센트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아이엠에프가 내년에 성장률도 이 점 일 퍼센트, 이 점 이 퍼센트 얘기합니다. 삼 퍼센트 성장이 지금은 거의 불가능한 그 상태에서 기업이 성장을 못하는데 주가가 그래 그렇게 올라가기가 쉽겠어요. 그래, 그래서 주식 투자하기가 되게 어려워요. 그래서 되게 박스권장이 지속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주식 투자에 대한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돼요. 미국은 그렇지가 않아요. 미국은 같은 삼 퍼센트더라도 제가 십 년 전, 십오 년 전이에요. 미국은 두 가지가 항상 새롭거든요. 거기는 미국 재정 적자가 크잖아요. 국가가 부채가 많더라도 돈을 찍어내면 전 세계가 그 돈을 다 쓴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달러가 항상 강세. 아, 전, 저는 전 세계 거의 대부분 나라를 다 가봤어요. 아프리카 같은 데도 미국에서 금리 인상을 하면은 그, 그 경제가 순엉망이에요. 그냥 자국 화폐 가치가 그냥 영, 남미도 그렇고 중앙아시아 같은 데도 그렇고. 그래서 달러가 전 세계가 다 필요해요. 그거 하나. 두 번째, 새로운 기업들이 전 세계를 리딩을 한다. 그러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, 그러니까 거기도 새로운 그 신기술로 무장을 한 그, 그 우리가 소위 말하는 빅테크 업체들, 그 주가가 계속 새로운 것들이 그렇게 나타나 가지고서 전 세계를 리딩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미국 주가 되게 우상향하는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뭐 엔비디아, 그 테슬라, 뭐 구글, 아마존 이런 그 기업들은 계속해서 성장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주가가 계속 우상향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, 그런 얘기죠. 그 트럼프 정책 중에서 우리나라에 이제 그 부정적인 영향을 시킬, 시킬 만한 게 이제 그 칩스법이라든가 그 반도체 보조법이거든요. 그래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경우 이제 보조금을 받게 되는데, 트럼프가 집권을 하면 이제 그거를 무력화시키겠다는 거예요. 또는 아니면 금액을 완전히 삭감을 시키겠다는 거. 또 아이알에이 감축법이라고 있는데 인플레이션 감축법이죠. 그거는 이 차 전지 주로 이제 보조를 해주겠다. 그것도 또 철폐시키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상당히 좀 어렵죠. 그리고 우리나라는 수-, 수출 주도 국가인데 그 이 보복 관세, 관세를 이제 왕창 올린단 말이에요. 그리고 방위비도 또 이제 부담이 많이 되고, 그래서 경제는 아, 상당히 좀 여러 가지로 안 좋을 가능성이 상당히 좀 있죠. 그러니까는 이, 이 불확실할 때는 섣불리 투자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좀 이렇게 지켜봐야 되는데, 이제 그 가상화폐는 많이 이렇게 이제 그 붐을 일으키겠다 그러고 그 진흥책을 쓰다 보니까는 비트코인을 비롯해 가지고 그쪽 시장은 이제 좋아질 가능성이 상당히 좋죠. 이 주식 투자 어려운 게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공부를 좀 많이 하시고, 그리고 천천히 여유 자금으로 그렇게 투자를 하시면 크게 실패하는 일이 없을 거예요. 그러니까는 과거 오 년 전, 십 년 전처럼 뭐 큰 욕심을 버리는 대신 짧게 짧게 그렇게 해서 시장 파악을 잘 하셔가지고 그 대응을 해 나가시면 그나마 어려운 장에서도 이렇게 이제 그 수익 좀 내고, 어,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.